자, 이번 영상에서는 좀 복잡한 설명을 해볼 텐데, 주식은 남과 똑같은 생각을 해서는 승산이 없습니다. 물론 몇 번 통할 수 있겠지만 주식이라는 것이 절대 만만한 곳이 아니며 호재가 뜬다 하더라도 무조건 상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악재가 뜬다 하더라도 무조건 하락하지 않습니다. 이 조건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오늘은 7월 27일 수요일 LG에너지솔루션 6개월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 날입니다. 풀리는 날에 거래량이 크게 증가를 하고 있는데, 자, 당연히 LG에너지솔루션은 누구나 악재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당연히 그렇습니다. 이때까지 뭐 카카오뱅크나 페이, 그리고 크래프톤, 그리고 SK 뭐 바이오사이언스라든지 아이테크놀로지라든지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상장 초기에 강한 시세가 한 번쯤은 다 나왔습니다. 한 번쯤은 다 신고가를 다시 찍는 상황이 나오거나 뭐 시작하자마자 크게 시세가 나오는 상황이 있었는데, LG에너지솔루션은 그런 상황이 나오진 않았지만 뭐 방금 전에 이런 종목들과 크게 다를 건 없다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거품이 꺼질 것이며, 거품이 꺼졌을 땐 당연히 공모가 근처나 공모가 이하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주 받으신 직원들 아직 1년 풀리지가 않았는데 손실 중이라 하던데, LG에너지솔루션은 뭐 우리 사주가 손실을 볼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사주가 풀릴 때 시점이면 다른 종목들과 좀 맞춰가지고 비슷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주가 예측은 정확하지도 않고 의미가 없지만 이때까지 상장한 대부분의 종목들 잘 된 적이 없습니다. 잘 된 적이 있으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처럼 합리적인 가격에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 그렇지도 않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지금 잘 나가는 이유가 공모가보다 아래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LG에너지솔루션은 지금 누가 보더라도 말이 안 되는 시가총액에 두 배 뻥튀기까지 되었습니다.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상황이라서 앞으로 뭐 잘 될 생각보다는 공모가 근처까지 결국에 내려갈 것이다 라는 생각이 강한 상태입니다. 자, 아까 시점으로 돌아와서 LG에너지솔루션은 현재 누구나 악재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누구나 악재로 생각하는 순간에, 그리고 최근에 7월 25일에 선물시장에 상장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매도를 잡은 상태인데, 25일에 상장했을 때 누구나 악재라 생각하고 누구나 27일을 위해서 매도를 잡으려 했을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됐냐면 25일 상승, 그리고 26일도 장중에 5%까지 상승했습니다. 누구나 악재라 생각했지만 합쳐가지고 7%가 한 방에 올랐습니다. 이 무거운 게 7%. 숏 잡은 사람들이 정신 못 차리도록 반대로 갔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알고 있는 상태에서 누구나 아는 것에 대해서 똑같은 방향을 잡지 않는다. 이거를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누구나 악재로 생각하면 당장에 똑같은 방향으로 잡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당장에 똑같은 방향을 잡지 않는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거를 또 반대로 꼬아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여러 번 꼬아서 생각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제가 의심이 많은 성격이라 어떤 종목을 보더라도 왜 이게 올라가지 않고 왜 내려가지 않고 왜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고 여러 가지를 생각하는 편인데, 거기서도 또 꼬아서 여러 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꼬아서 생각을 한다면 누구나 악재인 상태에서는 함부로 당장에 똑같은 방향을 잡지 않는데, 누구나 악재인 상태에서 주가가 갑자기 많이 올라 버린다면 누구나 아는 악재로 대응합니다. 누구나 아는 악재로 대응. 보시다시피 누구나 악재라 생각하는데 이렇게 올랐습니다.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고, 앞으로 주가가 뭐 잠깐은 버텨줄지언정 상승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조건인데도 이런 식으로 올랐기 때문에 갑자기 많이 올라 버리니까 누구나 아는 악재로 대응을 했습니다. 호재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아는 호재인데 떨어졌다가 그게 떨어지지 않고 뭐 시초가를 회복해 주는 그림이 나온다면 미리 눈치를 채고 떨어졌을 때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아는 호재일 때 추격 매수는 못하지만 떨어지게 된다면 회복 가능성을 보고서 또 반대로 꼬아가지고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말이 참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지금 제가 매도를 잡은 것도 만약에 25일과 26일에 주가가 올라가지 않고 여기서 이미 27일을 위해 준비해서 내려왔다면은 한 이 위치에서 저는 매도를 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 위치에서는 당연히 주가가 다시 올라오기를 기다렸다가 그 올라온 상태에서 매도를 잡는 것이지, 누구나 아는 악재라 하더라도 함부로 매도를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일반 주식 매매를 할 때 매수 가격이 정말 중요하듯이 뭐 매도를 잡든 다른 매매를 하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식으로 내가 어떤 위치에서 체결을 시키냐에 따라서 대응 방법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꼬아서 생각할 줄 알아야 됩니다. 누구나 아는 악재가 분명한데 주가가 올라 버린다. 그러면은 이게 맞나 싶은 상태에서 매도를 때리면 됩니다. 지금은 유리한 위치에 잡아서 뭐 익절도 안 하고 가만히 놔두고 있는데, 혹시나 여기서 익절하고 나서 LG에너지솔루션 주가가 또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올라오게 된다면, 그러면 또 이 위치에서 매도를 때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계속 내려가면은 추격 매도를 못 하겠지만 주가가 올라올 조건이 아닌데 다른 종목들처럼 비슷하게 무너질 게 예상이 되는데, 물론 이 예상을 함부로 하면 안 되지만 제 생각으로는 뭐 다른 이런 종목들과 다를 게 없다 생각합니다. 근데도 주가가 올라온다. 그럼 반대로 매도를 하면 됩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매매하는 것은 반대로 계속 생각하면서 기다릴 줄 알면 됩니다. 기다릴 줄만 알면 됩니다. 내가 당장에 LG에너지솔루션을 매도하고 싶다고 당장에 하는 게 아니라 혹시나 이런 조건이 갑자기 갖춰지게 된다면 이때 자신 있게 내가 기다렸던 것을 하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조건이 갖춰지지 않고 그냥 누구나 아는 상태에서 내려버렸다. 그러면 어쩔 수 없다 생각을 하고 보내줘야 됩니다. 물론 보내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내가 완벽하게 계획을 하긴 했지만 한 개라도 어긋나서 맞지 않아가지고 놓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주식시장에선 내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그 여러 가지 기회를 전부 잡을 수 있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내 조건이 맞을 때까지 기다릴 줄만 안다면 이렇게 수익을 내는 상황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걸 상승해서 써먹는 방법은 HK이노엔이 누구나 아는 호재로 인해서 48,000원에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위로 추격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일단 내려오기를 기다렸다가 내려온 상태에서 상승은 좀 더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데 내려온 상태에서 함부로 매수를 한다면, 떨어지는 걸 함부로 잡는다면 지하실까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상승으로 잡는 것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됩니다. 조금 더 기다리는 것이 이미 이 자리가 선반영이 되었는데 이게 진짜 좋은 종목이면 다시 올라올 것이다. 이게 힘이 없는 종목이면 다시 올라오지 않을 것이다. 이 조건을 가지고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매매도 제가 자주 해먹는 방법이기 때문에 자주 설명을 드리고 있으며 하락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아는 상태로 흘러가지 않고 누구나 아는 것에 반대로 갔을 때 그 반대에서 꼬아가지고 생각을 해서 대응할 준비를 한다면 남들과는 다르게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주식은 남과 똑같이 생각하고 행동하면 안 되는 곳이며 절대 상식이 통하지 않는 곳입니다. 대형주나 장기 투자 몇 번 매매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식은 실제로 상식보다는 분위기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이게 맞나 싶은데도 분위기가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절대 상식이 통할 수가 없으며 끝없이 의심하고 자신에게 문제를 낼 수 있어야 됩니다.